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스무 살 성인이 되었습니다. 야, 시간이 참 빠르다고 느껴지고요. 제가 이천십오 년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제 어느새 십 년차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된 게 안 믿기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뭐 인스타에서도 그렇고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여러 에스엔에스에서 제가 성인 된 게 안 믿긴다는 그런 반응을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일월 일일에 성인된 첫날 브이로그 올렸었잖아요. 그 영상에 되게 축하랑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네, 되게 감사했습니다. 네, 제가 일월 일일 영상 전에 육광탈 영상을 올렸었죠. 제가 이제 수시에서 여섯 개 학교에 지원을 해서 이제 모두 떨어졌습니다. 그 영상에도 시청자분들이 되게 많은 응원과 힘이 나는 댓글들을 달아주셨어요. 되게 감사했고요. 댓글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게 어, 육광탈 밝히는 거 쉽지 않을 텐데 밝히는 거 정말 대단한 것 같다 라고, 멘탈이 정말 좋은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사실 아무 생각 안 하고 그 수시 결과를 공개했었거든요. 사실 이 수시 육광탈을 이미 했는데 뭐 이거 숨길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나는 아직 정시 지원 카드가 남아있는데 뭐 안 밝힐 필요가 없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공개를 했는데 시청자분들이 멘탈 좋다고 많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물론 저도 삼 년 동안 한영외고 다니면서 수시 지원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가 어, 어쨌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도 이제 한영외고 와서 되게 좋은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좋은 추억도 많이 쌓고, 또 저는 한영외고 안 갔으면은 공부를 안 했을 것 같아요. 한영외고 갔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해서 정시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결과 나온 것 같아서 저는 그래도 되게 괜찮습니다. 어쨌든 수시 여섯 개가 다 떨어졌으니까 정시로 지원을 해야겠죠. 입시를 겪으신 분들은 모두 아실 텐데 정시는 총 세 장의 카드를 쓸 수 있어요. 가군, 나군, 다군 이렇게 세 개 쓸 수 있는데 이 가나다 각각의 그 칸에다가 쓸 수 있는 대학교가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학교들 라인업으로 딱 지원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지난 한 이 주 정도 동안 어디 대학교를 쓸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뭐 학교 쌤하고도 얘기하고 학원 쌤하고도 얘기하고 뭐 부모님하고도 대화하고 하면서 어디를 쓸지 많이 고민해봤고요. 또 저는 진학사를 굉장히 애용을 많이 했는데요. 이 주 동안 진학사를 계속 보면서, 제가 매일매일 보면서 이 추세랑 이 입시의 트렌드는 어떤가 계속해서 확인했습니다. 또 진학사가 되게 알 수 있는 정보가 많아요. 내가 지원하려는 과에 어떤 사람이 지원했는지, 그 사람은 어느 대학교에 지원했는지, 최근 컷이 얼마일지, 뭐 합격 확률 얼마인지 약간 이런 거 다 되게 자세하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런 것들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확인해 가면서 지원 대학을 정했습니다. 어, 가나다 세 개 쓰잖아요. 약간 소신? 소신 지원 하나, 그 다음에 약간 적정 하나, 그 다음에 하향 하나 이렇게 적어가지고 조금, 어, 안정적으로 적는 편입니다. 진짜 정시 지원이라는 게 이제 진짜 마지막 날까지 어, 경쟁률을 확인해요. 이 다섯 시까지 지원인데 두 시인가에 마지막 경쟁률이 뜨거든요. 그 사이에는 경쟁률을 몰라요. 그래서 이제 두 시에 뜬 마지막 경쟁률을 보고 어디를 지원할까 굉장히 눈치 싸움을 하는 거죠. 이게 정시가 이게 무조건 점수가 높다고 잘 가는 게 아니고 또 점수가 낮다고 무조건 못 가는 것도 아니에요. 결국에는 내가 지원한 과에서 그 인원 중에서 내가 몇 등인가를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눈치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열심히 하면서 지원했습니다. 대학 정시 지원을 모두 마무리했고요. 지금은 결과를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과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쯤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수시에 비해서는 결과가 늦게 나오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 정시 지원생의 그런 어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좋은 결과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결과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겨울방학이 시작되다 보니까 제가 계획했던 일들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요즘은 이제 토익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저번에 이미 한번 보러 갔다 왔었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에 토익 지원해가지고 한번 봤는데 한번 보니까 아, 이런 시험이구나 라는 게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토익 공부를 했고 좀 대학 입학하기 전에 토익 점수를 어느 정도 따놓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공부하면은 뭔가 좀 점수가 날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수능 입시에서 영어 공부한 게 있다 보니까 그 감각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서 얼른 지금 따놔야지 나중에 고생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대치동에서 조교일도 시작했습니다. 제가 수능 때 다녔던 학원 쌤이 너 조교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국어 학원 조교를 하고 있는데요. 벌써 지난주에 조교 일을 처음으로 갔다 와봤습니다. 알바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보고 조교로 처음 해본 거거든요. 근데 어, 확실히 어, 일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뭔가 실수도 하면 안 되고 뭔가 제가 하는 일에 책임감도 가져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어렵기도 하지만 굉장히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살짝 그 수업 조교. 저희 수업은 시작할 때 시험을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험지 나눠주고 시험 안내 같은 거 좀 해주고 시험 다 보면은 시험지 걷고 이제 답안지 거둔 다음에 답안지로 채점하고 뭐 그런 것들 엑셀 파일에 넣고 숙제 검사하고 숙제 몇 퍼센트 했는지 그냥 숙제 피드백 이런 거 해주고 살짝 이런 느낌의 조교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네, 또 선생님이 잘해주셔서 앞으로 굉장히 재밌게 제 알바 생활을 시작해볼 것 같습니다. 또 제가 하고 있는 수업이 한영외고 수업이거든요. 한영외고 삼십육 기 이번에 고등학교 들어오는 친구들 수업이라서 뭔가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낯을 가려가지고 대화는 못 해봤는데 저 제가 조교니까 좀 친해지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여행 계획도 있는데요. 제가 아직 수능 끝나고 여행을 안 다녀왔습니다. 지금 집에서만 놀았기 때문에 지금 친구들이랑 한 다음 주쯤에 스키 여행을 다녀오려고요. 이박 삼일로 소노펠리체인가 가가지고 가서 친구들이랑 스키도 타고 놀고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한번 다녀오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월 한 중순쯤에 아마 유럽 여행을 한번 갈 것 같습니다. 뜻 있는 친구들 다섯 명 모아가지고 다 같이 유럽 여행 가려고 하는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진짜 수능 전에는 이 수능 끝나고 내가 펑펑 노는 순간이 과연 오긴 올까 싶었는데 지금 와가지고 놀고 있는 거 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네요.
하지만 이제 성인이 되기도 했고 또 대학 붙으면 대학도 가야 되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노는 생활도 적당히 하고 이제 앞으로 무엇을 할까 좀 제 삶에 대한 그런 진지한 고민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요즘에 제가 약간 생활 습관이 큰일 나가지고 맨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생활 패턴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어, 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부로 딱 끊으려고 합니다. 이 생활 습관을. 최대한 이제 열두 시 전에 자고 좀 아침 여덟 시 그쯤에 이게 일어나는 걸로. 이게 늦게 자니까 오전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면 하루가 너무 짧아요. 좀 그런 생활 패턴 고치고 좀 먹는 것도 좀 건강식으로 먹고 운동도 하고 좀 이런 제 몸에 대한 컨트롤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이제 신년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 년에 대한 계획도 짜고 계실 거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막 스키 이런 것도 타러 다니시고 하실 텐데 이제 모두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굉장히 날씨가 추운데 건강관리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약간 약한 목감기가 와가지고 목이 간질간질하거든요. 네, 아프면 힘드니까 여러분 모두 컨디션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제 저와 같이 정시 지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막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거 보니까 제가 정시 지원하는 거 관련해서 굉장히 언급이 많더라고요. 네, 그런 것만큼 이제 저랑 같이 정시 지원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